네, 안녕하세요. 네, 로복의 역사를 한번 다시 짚어보면서 G맨 게임 종결자와 놀이터클럽 뭐 이런 갖가지 인터넷 방송의 그런 역사를 다시 한번 제대로 정리해보는 두 번째 시간이죠. 사라진 우왁굳TV와 놀이터클럽의 탄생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베스트 BJ가 됐다 여기까지 얘기를 했죠. 그 베스트 BJ가 된 이후에 이제 19살의 정지복은 말도 안 되는 인기 스타의 <laughs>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6월 달에 베스트 BJ가 됐잖아요. 일단은 돈을 엄청 벌었죠. 별풍선. 그때 당시에 한 달에 막 300만 원 막 이렇게 벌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어. 저는 이 인터넷 방송을 왁굳형을 보고 즐거움을 주자, 재미를 주자 하는 그런 마인드로 시작을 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막 들어오니까 어린 마음에 좀 무서운 거야. 내 이걸로 돈을 벌어? <laughs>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막 하면서. 그리고 돈이라고 딱 하면은 어린 생각에서는 좀 나쁘게 보이잖아요. 이 돈이라는 건 막 뭔가 마력이 깃들어 있고 막 이 돈에 취하면은 파멸로 이끄는 사람을 약간 위험한 <laughs> 위험한 물건? 이제 저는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느꼈어요. 그때 당시에 세상 물정을 몰랐죠. 그래서 그렇게 엄청나게 쏟아지는 별풍선을 고맙게 받지 않고 별풍선 쏘지 말라고 선언을 합니다. 별풍선 쏘지 마세요. 이 돈으로 여러분 부모님 빨간 내복이라도 사드리세요. 막 이런 식으로 갖다 <laughs> 지금 만약에 과거로 돌아갈 수 있으면 뒤통수를 탁 때리면서 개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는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런 이제 삶을 살면서 아 그래, 또 하나 인기 스타의 삶을 실감할 수 있었던 게 제가 생일이었어요. 이제 8월 9일이 제 생일인데 6월 달에 베스트 BJ가 되고 이제 영상은 4월쯤에 떴으니까 뭐 한 4개월 동안 엄청난 유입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 인기는 그냥 거의 원탑 수준이었어요. <laughs> 과장이 아닙니다. 예, 이거 뭐 자뻑도 아니고 과장도 아니고 사실만 말씀드립니다. 원탑 수준이었어요. 잠깐 동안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별 생각 없이 이제 내 생일이다 뭐 이러니까 그 수많은 팬들이 막 난리가 난 거야. 막 생일 뭐 무슨 <laughs> 뭐 연예인 생일인 것마냥 막 난리가 났어. 아, 저 막 별풍선 충전한다고 막 그러고, 아, 저 별풍선 절대 쏘지 말라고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물이라도 보내고 싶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그때 당시에 저희가 재개발 단지 쪽에 세 들어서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무튼간 이제 선물을 꼭 주길 원하는 팬들 때문에 지금 생각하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주소를 공개했습니다. 여기로 택배를 보내주시면 그러면은 감사히 받겠다. 그래서 생일날 아침이 됐습니다. 저는 뭐 별 생각 없었죠. 보내면 얼마나 보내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우리 엄마가 난 자고 있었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야 지보가 뭔 일이냐 하면서 <laughs> 날 막 깨워. 그래서 봤어. 와, 보니까는 이 사람 키만큼 선물이 쌓여가지고 그게 한 <laughs> 사람 한 5명 정도? 아무튼 사람 키만큼 쌓인 게 엄청 많이 왔어. 그 정도로 많이 왔어요, 선물이. 너무 놀랐어요. 와, 이 정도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식으로 엄청난 인기를 이제 누리다가 그렇게 엄청난 연예인급 인기를 구가하다가 제가 또 하나 반등하게 되는 기회가 찾아오는데, 그게 바로 온게임넷 진출. 이거는 G맨 게임 종결자가 아니에요. 이거 2009년입니다. 아직 다 2009년 이야기예요. 온게임넷의 PD님이 이제 한 PD님이 있어요. 저를 봤나봐요. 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 영상을 보시고 제 방송 한창 제가 방송을 할 때 채팅창으로 <laughs> 대화를 시도합니다. 님, 저 온게임넷인데요. <laughs> 뭐 가능하실까요? 뭐 출연 가능하실까요? 뭐 이런 식으로 내 방송 생방송인데 채팅창에 그렇게 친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이건 뭔 극강 어그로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서 무시했거든요. 예, 저는 병먹금을 되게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했어요. 그리고 항상 방송을 재밌게 진행하고 방종을 했죠. 근데 방종을 하니까 아프리카 쪽지로 와 있는 거예요. 아까 채팅 쳤던 그 온게임넷 PD입니다 하면서 미팅을 진행하고 싶다. 제 온게임넷의 프로그램을 하는데 거기에 출연을 요청하고 싶다. 그 미팅을 진행하고 싶어서 이제 그 다음에 뭐 자기 직함이랑 이름이랑 그리고 온게임넷 거기 어디 주소인데 주소까지 다 적어서 명함처럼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막 쳐봤어, 주소랑. 근데 진짜 온게임넷 그 방송국 있는 거기 맞아. 그때 당시엔 분당에 있었거든요, 온게임넷이. 분당이 맞아. 그래서 진짠가? <laughs> 진짠가? 아닌가? 반신반의하는 느낌으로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죠. 이제 약속을 잡았어요. 그래서 시간과 일자를 잡고 거기 방송국에서 보기로. 저는 좀 무서웠어요. 납치극 막 이런 거 아닐까 해가지고 친구를 데려갑니다. 친구를 데려가서 가니까 근데 진짜 온게임넷 방송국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온게임 방송국 맞아가지고 그 PD님이랑 미팅을 하고 뭐 이런 거다 하면서 얘기하시는데 테트리스 라이브 배틀. 테트리스라는 게임이 그때 당시에 잠깐 반짝 또 인기를 얻었거든요. 넷마블에서 서비스하는 테트리스. 여자애들 되게 많이 하고 그랬어. 남자애들이랑 같이 하고 막. 그거를 온게임넷에서 라이브로 배틀을 진행을 하면서 막 뭐 이벤트하고 상품권 뿌리고 막 이런 거 있다 하면서 하는데 제가 메인 진행자가 됐으면 좋겠대요. 너무 목소리도 좋고 멘트가 너무 찰지다면서. <laughs> 그래서 나는 좋지. 이거 되면은 엄마한테 자랑하면은 우리 아들 TV 나온다 이거 아니야. 너무 좋죠. 그래가지고 그게 성사돼가지고 온게임넷에 출연을 하게 됩니다. 일개 인터넷 방송 BJ가 아프리카TV BJ가 온게임넷에 출연을 하게 돼요. 정말 이때 당시에는 센세이션. 어떻게 이럴 수 있나. 그래서 그 우왁굳 형이랑 그때 당시에 모든 우왁굳TV 클럽원들이 다 같이 생방송 대기하면서 제가 출연하는 그 온게임넷 테트리스 라이브 배틀 생방송을 실시간으로 다 봐요. 그래서 전 거기서 막 재밌게 잘 했습니다. 그때 제 방송 영상 되게 재밌게 했어요. 기억이 섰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테트리스 처음 해봤거든요. 재밌게 했어요. 그래서 막 엄청 문자 많이 오고 막 난리가 났어요. TV에 나갔잖아. 인기가 원래도 진짜 완전 연예인급이었는데 더 올라간 거야. 완전히 막 <laughs> 하늘을 뚫을 만한 인기가 돼버린 거예요. 2009년 이야기입니다. 아직 2009년 9월에서 10월 정도 얘기예요. 이게 3, 4분기에서 4, 4분기 정도. 근데 여기서 제가 이 하늘을 뚫을 인기를 다 포기하고 방송을 쉬게 됩니다. <laughs> 놀랍게도. 왜 그러냐? 저는 그때 고3이었잖아요. 그래서 입시 준비를 해야 됐어요. 근데 제가 입시를 준비한 게 뭐였냐면은 그때 막 목소리로 이렇게 성우처럼 이렇게 목소리로 인기를 얻다 보니까 성우가 되는 게 내 꿈이 돼버린 거야. 성우가 되어보고 싶었던 거야 그때 당시에. 그래서 성우가 되려면은 연기를 잘해야 되죠. 그래서 연극 영화과에 진학을 하려는 목표를 잡고 연기학원에 다니기 시작해요. 그렇게 연기학원 다니면서 연기 공부하고 그리고 입시 준비하면서 방송을 쉬게 됩니다. 엄청난 <laughs> 인기를 내려놓고 한순간에 내려놓고. 저는 진짜 방송에 대한 욕심이 전혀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과분하다고 생각했고 진짜 인터스텔라 한 장면이다. 스테이 안 돼. 연극 영화과는 무슨 연극 영화과야. <laughs> 진짜 그때 당시 안타깝죠. 암튼 방송을 내려놓고 연극영화과 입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연극영화과에 합격을 해요. 되게 촉박하게 준비했는데 한 10월 달쯤에 방송을 그만두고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입시가 막 면접 보고 시험 보고 이런 게 있어요. 실기 시험 보고. 그게 한 1월에서 2월에 이루어지는데 한 3개월 정도 연기학원 다니면서 열심히 하고 3개월 만에 이렇게 붙은 거야. 3개월밖에 공부를 안 했는데 연극영화과에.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하니까 <laughs> 되는구나. 약간 모르겠어. 아무튼 너무 기뻤어. 너무 기뻐서 바로 이제 연극영화과 진학을 하고, 연극영화과 진학을 하니까 또 방송을 못하게 된 거예요. 아, 대학교 다니면서 방송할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할 텐데 연영과는 예체능이다 보니까 방송할 짬을 도저히 낼 수가 없더라고요. 약간 어떤 시기였냐면은 1학년이잖아요. 아침 7시까지 학교를 가서 밤 10시에 끝나고 막 그랬어요. 그 정도로 막 엄청 바쁘게 살았어요. 그래서 방송을 할 여유가 도저히 나지 않았죠. 그래서 방송은 쭉 쉽니다. 쭉 쉬고 잠깐 잠깐 간헐적으로 키긴 했어요. 정말 가끔 생존신고 이러면서 키긴 했어요. 근데 그렇게 켜도 막 엄청 많이 와. 몇천 명 와. <laughs> 와, 진짜 왜 방송을 그만둔 거냐 지보가. 아무튼 <laughs> 그렇게 하다가 연극영화과를 자퇴합니다. 대학교를 자퇴해요. 대학을 다니면 다닐수록 뭔가 쓸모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대학 등록금도 비싸고 학자금 대출 받으면서 대학교 다니는데 계속 빚은 쌓이는데 내가 이렇게 빚을 쌓으면서까지 배울 만한 내용인가? 이 생각이 들면서 회의감이 좀 커가지고 학교를 그만둡니다. 그 과정에서 좀 사고도 있었는데 되게 아무튼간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학교 그만뒀으니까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다시 방송을 해야겠다 하고 방송으로 돌아왔는데 우왁굳TV가 사라져 있는 거예요. 뭐지? <laughs> 우왁굳TV가 사라져 있네? 알고 보니까 왁굳형도 일본 유학을 학업 때문에 가시면서 방송을 이제 잠깐 쉬신다. 그리고 클럽 방송국도 없애고 간 거였죠. 그래서 저는 되게 붕 떴습니다. 간만에 복귀하는 건데 내 고향인 우왁굳TV도 사라져 있고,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우왁굳TV 소속 BJ들 모두 붕 떠버렸어요. 왜냐면 우왁굳TV라는 클럽 방송국 자체가 왁굳형이 하나하나 좀 발굴한 사람들이야. 느낌이 그래요. 하나하나 발굴했어요, 왁굳형이. 우왁굳이 탄생시킨 피조물의 모임인 같은 느낌이야. <laughs> 근데 그 우왁굳 형님이 사라져버리니까 다들 망령이 돼버린 거야. 둥둥 떠다녀. 막 정착할 곳이 없어. 그 과정에서 갖가지 클럽 방송국이 탄생을 합니다. 우왁굳TV가 사라졌으니까 이제 쿨방종TV 막 이런 것도 생기고요. 이건 진짜 여러분 생소하실 겁니다. 쿨방종TV. 조매력이랑 천양이랑 프랭 누님인가? 걔랑 필대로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네 명이서 만든 그건데 매력이가 또 노래를 하잖아. 그때 당시엔 진짜 매력이는 <laughs> 인기가 없었는데 이제 재능이 진짜 많았거든요. 지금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재능들을 가지고도 인기를 못 얻은 비운의 캐릭터였어요, 조매력이. 조매력이 이 쿨방종TV를 만들고 막 쿨방종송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 그 노래는 누군가에게 흑역사겠지만 제 생각에는 되게 좋아요. 좋은 활동이었어요.
이 맛이죠. 마법 주문 주문 주문. 쿨방종 TV 이런 방송국도 있었고, 그리고 아마 개보고 TV도 있어요. 보고 형님이 만드셨던데 이건 내가 정확히는 헷갈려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보고 형이 한번 황충의 난이라고, 이제 이거는 <laughs> 우왁굳 TV가 해체되기 전에 한창 우왁굳 TV가 활동을 할 때 보고 형이 한번 우왁굳 TV를 나가서 개보고 TV를 만든 적이 있거든요. 반란, <laughs> 약간 반란, 황충의 난 한 적이 있는데 다시 금방 돌아왔어요. 우왁굳 TV로 다시 합류를 했어요. 개보고 TV는 해체를 시키고. 근데 이 우왁굳 TV가 공식적으로 해체가 되고 나서 개보고 TV가 다시 만들어졌던 것 같은데 이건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어색한 TV라는 클럽 방송국이 또 탄생을 합니다. 이 어색한 TV는 저랑 머독이랑, 그때 당시에는 닉네임이 모아드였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머독이를 부를 때 머독아 이렇게 안 불러요. 아드야, 모아드야 이렇게 부릅니다. <laughs> 모아드랑 저랑 렘장님 이렇게 세 명이서 어색한 TV라는 거를 만듭니다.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세 명이서 만들었느냐? 막 뭔가 클럽을 우왁굳 TV 같은 약간 정통파 클럽 방송국을 만들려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혼자 하기가 좀 두려웠던 것 같아, 사람들이. 그래서 어색한 TV의 특징은 다 PC 게임을 주력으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도 그렇고 렘짱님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 모아드도 그랬습니다. 모아드는 카스 온라인 좀비 모드 뭐 이런 거 방송 주력으로 하던 사람이었고, 렘장님도 뭐 PC 방송 하던 PC 게임 방송, 저도 PC 게임 당연히. 우왁굳 TV의 GTA4를 필두로 한 콘솔 게임 합방하고 막 이런 모임과는 이제 우리 PC 게임판은 잘 못 어울리던 사람들이었죠. 그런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어색했어요. 거기서 뭐 <laughs> 셋이서 합방을 하는 것도 거의 없었고 아예 없었어. 그리고 뭐 그냥 타이틀만 달아놓은 거야. 그래서 이것도 며칠 안 가서 해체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왁굳형이라는 제가 숭배해야 할 대상이 사라져버리고 사람들이 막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니까 저는 제가 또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클럽을 만들어 볼까? 왜냐면은 저는 전화에도 말했지만 왁굳형을 숭배하고 그런 사람이잖아요. 근데 왁굳형의 클럽 방송국은 정말 막 새로운 사람을 발굴해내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이 사람도 재밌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선순환이 생기게, 그 사람이 또 재밌는 게 사람들이 인정을 하고 그 사람이 또 신나게 방송을 해서 그 사람 때문에 또 유입이 되고 또 유입이 된 그 시청자들이 아프리카 내부를 돌아다니고 이렇게 아프리카TV라는 게임 방송의 풀 자체를 넓히는 인구가 자꾸 늘어나니까 여러분 문명 같은 거 해보면은 삼국지 토탈로 이런 거 해보면 인구를 일단 늘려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야 뭘 하든 말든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인구를 늘리는 이 클럽 방송국 자체에도 도움이 되지만 전체적인 인터넷 방송 시장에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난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 클럽 방송국이 아니라 이런 이름만 갖다 놓은 클럽 방송국 활동들이 생기고 무너지고 생기고 무너지고 하는 걸 보다 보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왁굳형이 모아놓은 진짜 유망한 인재들조차 이런 왁굳형만큼의 <laughs> 그거를 못하는구나. 또 한 번 역시 우왁굳이다라는 제 정신, 숭배하는 정신을 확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게 왁굳형의 정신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누구도 그거를 따를 사람이 약간 없는 것 같아. 나라도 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그래서 놀이터 클럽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클럽을 만들려면은 스타팅 멤버가 필요해요. 몇 명이 모여가지고 일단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인맥으로 막 이렇게 대충 모아가지고 만들어버리고 대충 울타리 쳐놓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정통적으로 하려는 거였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저의 겉멋이 발동해서 제가 그때 당시에 생각해놨던 사람이 뷜랑이. 그때 당시에 뷜랑이는 별로 인기는 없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뷜랑이가 누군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빌랑쇼라는 영상을 제작하는 약간 크리에이터의 원조랄까?
네, 안녕하세요, 백사장님.
안녕하세요.
자기가 직접 애니메이션을 그린 다음에 거기에 방송하는 BJ들의 음성을 잘라 붙여가지고 이제 뭔가 새로운 내용의 B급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약간 그런 창작자 느낌이었거든요. 전 그걸 되게 높이 샀어요. 와, 이런 창작 정신이 나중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뷜랑이한테 놀이터 클럽 같이 하자고 했고, 그 두 번째는 사과몽님. 사과몽님은 이렇게 텐션과 사람 유쾌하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 그리고 행동력이 좋았어요. 뭘 하든 이렇게 나서가지고, 물론 막 제대로 된 짜임새 있는 기획을 가지고 나서는 게 아니라 일단 나서는 거야. 이런 거 해보자. 이런 사람 정말 필요하거든요, 집단에. 그래서 사과몽님 정말 높이 사가지고 사과몽님도 넣었고, 그리고 조매력도 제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매력이도 그때 당시엔 진짜 인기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얘는 왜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는 사람이었어. 너무 재능도 많고 재밌고 사람이 입담도 좋고 할 줄 아는 것도 되게 많은 친구인데 왜 인기가 없지? 이런 생각이었어서 매력이도 제가 후보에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악이라는 친구도 있었어요. 하악이. 닉네임이 하악이야. 지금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 친구도 콘솔 게임 주로 하던 친구인데 되게 뭔가 괜찮았어. 뭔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좀 찐따 같은 <laughs> 찐따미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스타팅 멤버로 제 물망에 올렸죠, 이 친구들을. 그리고 제가 뭘 했냐면은 그 친구들한테 지금 생각하면 되게 뭔가 권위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막 되게 나는 권위적이고 막 나는 그때 당시에 뭐 인기가 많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막 이런 진짜 오만방자한 생각이 아니었고 그냥 정통적인 클럽 방송국을 만들 거였으니까 최소한의 형식은 지키면서 하자 약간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나 클럽 방송국 만들 건데 너네가 지원서를 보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뷜랑이는 지원서를 보냈고 매력이도 지원서를 보냈고 사과몽도 지원서를 보냈고 하악이도 지원서를 보냈어. 뷜랑이랑 하악이는 지원서 괜찮았어. <laughs> 열심히 열심히 써서 보냈어요. 그래서 오케이 했는데 사과몽이랑 매력이는 지원서를 장난처럼 보낸 거야. 그래 내가 다시 쓰라고 했어요. 근데 매력이는 그때 약간 자존심이 상했나 봐. 아, 그 뭘 이런 걸 뭘 아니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나 꼭 뭐 지원서 무슨 면접이야? 시험이야? 하면서 이제 안 보냈어, 매력이는. 그래서 사과몽이는 제대로 써서 다시 보냈거든요. 그래서 사과몽은 붙이고 그 매력이한테는 결국은 메일이 안 오길래 계속 기다렸는데 안 오더라고요. 끝끝내 메일을 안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본인의 뜻이 그러하니 우리끼리 만들자 해가지고 저랑 뷜랑이랑 사과몽이랑 하악이 이렇게 최초의 내 4인이서 이게 놀이터 클럽의 스타팅 멤버였습니다. 그렇게 아프리카TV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놀이터 클럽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초반에 잘 나갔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인기가 여전히 많았거든요. 1년 정도를 쉬고 왔는데도 제 인기가 <laughs> 식을 줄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다들 잘 나갔어요. 다들 합방도 많이 하고 그 당시에 스카이프를 이용해서 되게 보이스로 통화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막 케미도 쌓아가고 캐릭터 구축하고 막 이러면서 각각의 역할 같은 것도 막 생기고 이러면서 그 4명이었을 때도 되게 소소하게 재밌게 방송을 하는 느낌? 막 엄청 엄청 한창 때의 놀이터 클럽처럼 인기 많고 막 모두가 주목하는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때 당시에도 아는 사람들은 되게 재밌게 보는 그런 분위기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저랑 사과몽님의 그런 것도 있었는데 <laughs> 이거는 얘기 안 할게요. 예. 아무튼 이렇게 놀이터 클럽이 탄생하고 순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는 놀이터 클럽의 발전과 G맨 게임 종결자의 탄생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